네, 어, 굉장히 거대하고 또 좋은 어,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이민자로서 가서 한 이십사 년을 살았는데요. 고영재 목사님이 제가 그 학생일 때 어, 담당 전도사님은 아니시지만 교회 전도사님이시면서 같이 저희는 다 식구입니다. 침례교는 하나예요. 그걸 어떻게 알고 계시죠? 굉장히 <laughs> 이제 오신 분들, 우리 뭐 총회장님 더 잘 아시겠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그렇게 한국을 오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인사하실 때마다 정말 한국에 오고 싶었다, 오고 싶었다. 그래서 이제는 한국 교회를 바라보는 게 미국에 있는 분들도 그렇고 아시아에 있는 분들도 그렇고 한국 교회를 이렇게 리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책임감도 많이 느껴지고, 또 아까 그 질문하신 거, 미국에는 한 사천 개 정도의 한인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들 속에서 물론 저는 이제 침례교단이었지만 남침례교단과 관계하면서 이렇게 목회를 하고 생각을 했을 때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똑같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한국 교회들은 어떻게 할까, 또 우리는 무엇을 배울까, 한국에 대한 리더십을 굉장히 존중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과거만 하더라도 한국 교회는 미국, 영국 이런 쪽의 신학과 또 흐름을 많이 주시를 하면서 배워왔지만은 이제는 한국 교회의 위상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다라는 것을 실감을 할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케이팝도 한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에이피비에프 지금 총회장이신 에드윈 람 목사님 사모님이 케이팝 광팬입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오셨었는데, 아, 그 누구죠? 그 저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는 사람? 아, 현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성도님들이 이렇게 뭐 우스갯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 드라마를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들이 여기 밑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떡볶이 드시고 순대 드시고, 어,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문화, 또 케이팝, 그리고 특별히 어떻게 이 짧은 시간에 육이오와 또 굉장히 많은 아픔들을 거치면서 이렇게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나, 이런 것들을 여러 관점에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십니다. 단순히 물질적으로 도와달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한국 교회 새벽기도, 같이 하는 통성기도, 그리고 개인전도, 또 셀그룹, 예배의 열심. 물론 우리 한국 교회가 또 부족한 부분들도 상당히 많았는데, 아, 그런 과정 속에서 교회 성장 속에서 일어나는, 어, 일어나는 잘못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같이 함께 나눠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아주 짧은 시간에 교회가 부흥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이 있는데, 먼저 그 길을 간 한국 교회로서 그런 점들을 같이 또 나누고 그런 절차를 밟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아프리카 한 교회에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접속자가 만 이천 명이더라고요. 한 아프리카 한 교회에서 설교를 하시는데, 어, 그래서 교회가 급성장한 그런 그 교회인데, 그렇게 급성장하면서 나타나는 문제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또 잘못된 복음에 관하지 않은 그런 신학들. 아, 그래서 한국 교회가 위상, 그리고 정리하자면 그런 것들을 바라보시고 흠모하고 또 우리도 배우고 싶다 이렇게 하시지만 그 가운데에서 일어난 좋은 점과 좋지 않았던 점들을 저희들이 잘 또 이민교회 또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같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또, 또 다른 존경받을 수 있는, 존중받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교회가 이제 셀 교회잖아요. 그래서 이 팬데믹 상황 가운데에서 나름대로 어렵지만 잘 헤쳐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 원인은 예수님께서 집중하신 열두 제자 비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셀교의 중요성을 설교를 할까 하다가, 왜냐하면 주제가 Stronger Together잖아요. Stronger Together. 그래서 에베소 사 장 말씀 또 이 장, 이 장 말씀을 통해서 같이 연결되어 있는 퍼펙트 커넥션, 완전한 연결, in Christ, in Spirit, 그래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거를 설교를 하려고 했었는데
It's okay. 그, 그때까지는 안 나와요. <laughs>
<laughs> 근데 어, 이제 이거는 좀 민감한 문제면서도 본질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로잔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희 나라에서 있고 요즘 무슨 대회를 하든지 어, 우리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것이지만 어, Stronger Together, 같이 연합을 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왜냐하면 이단들도 연합하고 다른 집단들도 연합을 하는데 저희들의 핵심은 같이 연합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고 선교지를 이롭게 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을 reaching out해서 그들에게 물과 빵과 또 포도주와 복음을 증거하는 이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첫날 저녁 집회이기 때문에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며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오늘 그 멀리사 우리 호주 어, 우리 목사님께서 너무 귀한 말씀 해주셨는데, 저는 아마 다른 분들은 어, 어떤 전략 또 선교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서 저는 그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말씀을 해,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잔도 그런 문제가 있고요. 우리가 어, 모든 것에 동의하는 그 복음에 관해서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일치가 되지 않을 때는 자꾸 갈라지는 것이죠. 아, 그래서 저희 그 에이피비에프에 있어서도 우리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복음에 동의를 하는가, 아, 그게 출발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지를 쳐서 선교도 하고 복음도 증거하고 구제 사역도 해야 되는데 그게 일치가 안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서 어, 떨어져 나가게 되고 또 분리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Stronger together for what? 우리가 같이 연합해서 힘을 키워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고민하면서 그 메시지를 증거했습니다.